16과 대한민국의 근로자. 1. 한국에서의 근로조건. 많은 사람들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근로자의 위치에 서게 된다. 일반적으로 근로자는 사용자에 비해 약자의 위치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를 마련하고 있다. 첫째, 근로자의 임금은 사용자와의 자유로운 계약으로 정하게 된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최저임금제를 통해 근로자가 최소한의 임금을 보장받고 기본적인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둘째, 근로자의 근로시간 역시 사용자와의 계약으로 정할 수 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근로기준법을 통해 근로자들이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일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다. 근로자들은 원칙적으로 1일 8시간, 일주 40시간을 근무하며 추가 근로를 하게 되더라도 일주에 최대 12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셋째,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매월 1회 이상 일정한 날짜에 임금을 지급해야 한다. 이때 임금은 반드시 근로자에게 직접 돈으로 주어야 한다. 또한 임금 지급을 미루다가 몇 달치 임금을 한꺼번에 주는 것도 허용되지 않는다. 2. 한국 근로자의 권리보호. 한국에서는 최고법인 헌법을 통해 근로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있다. 대표적인 것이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인데 이를 노동 3권이라고 한다. 단결권은 근로자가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단체 교섭권은 근로자들이 노동조합을 통해 사용자와 교섭할 수 있게 하고 사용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러한 교섭 요구를 거절할 수 없도록 하는 권리이다. 단체 행동권은 교섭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파업 등의 수단으로 근로자들이 행동할 수 있는 권리이다. 이러한 노동 3권은 근로자들이 사용자들에 비해 불리하지 않은 입장에서 협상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 또한 직장 생활을 하는 도중에 근로자들이 불의의 사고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하여 한국에서는 근로자를 위한 사회보험 제도를 마련하여 사용자가 여기에 가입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대표적인 것이 산업재해 보상보험과 고용보험이다. 산업재해 보상보험은 만약 근로과정에서 근로자가 신체에 피해를 입었을 때 그 손해를 보상해주는 역할을 한다. 고용보험은 근로자가 직장에서 갑작스럽게 퇴직하게 되었을 때 실업급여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다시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한다. 실업급여는 적극적으로 다시 취업하기 위해 노력하는 경우에 한해 받을 수 있으며 퇴직 다음 날부터 12개월이 경과하면 받을 수 없다.
정리하기. 한국에서의 근로조건, 근로기준법, 최저임금법 등을 통한 근로자의 권리보호, 자유로운 임금계약, 최저임금제 실시, 자유로운 노동시간 결정, 기본적으로 1일 8시간, 1주 40시간 노동, 매월 1회 이상 일정한 날짜에 임금을 직접 본인에게 지급, 한국의 근로자 권리보호, 단결권, 노동조합 결성, 단체 교섭권, 노동조합을 통해 사용자와 교섭, 단체 행동권, 근로자들이 함께 행동할 수 있음.